안녕하세요, 인소입니다. 오늘은 수요일 칼리 출시 전 스타포스 할인날입니다. 시그너스 잡고 얻은 방패를 만들긴 해야 하니 장비 제작 레벨부터 올립시다. 오, 방패 100% 됐네요. 바로 만들어버립시다. 요리할 재료와 요리할 환경이 딱 만들어졌으니 이건 17성 안 달 수가 없겠죠. 미라클 이후 꾸역꾸역 모아온 메소로 함 달려봅시다. 스타캐치 확률업은 정확하다고 하니까 10성부터 스타캐치. 이야, 진짜 15성 가는데 하락이 없으니 메소가 진짜 비싸지긴 했네요. 하락 없으니 빠르고 안전하게 15성. 17성 한번 달아보려 했는데 나가는 메소 보니까 왜 가성비로 16성부터 두르는지 알 것 같습니다. 안되겠다. 16성에서 마무리하죠. 이제 에픽 잠재로 마력 한 줄 달아주면서 보조는 일단 끝. 17성이 메소 청소기란 걸 알았으니 좀 오래 쓸 귀걸이 벨트에 16성만 달아줬습니다. 칼리 출시되면서 시즌 미션이 초기화된다고 하던데 남은 주간 미션 깨서 코인 챙겨버리죠. 라고 할 뻔 주간이 이 미션이 아니었네. 슬슬 유니온도 불려나가야 하니 오늘 제로 키웁시다. 이 친구만큼은 지금 타이밍에 키우고 싶지 않았는데 출첵으로 받은 익성비의 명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익성비 효율이 가장 좋은 제로를 선택했습니다. 어차피 내일 칼리 키울 거니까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꿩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일석이조라는 말씀. 제로라는 친구가 리부트에 넘어오면서 굉장히 키우기 힘든 이유가 있어요. 무려 던전 몬스터들 체력이 리부트에 맞게 뻥튀기가 돼 있습니다. 초반 제로는 스킬 없어서 안 그래도 힘든데 더욱더 어려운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. 최대한 강함을 끌어올리기 위해 경포도 받았는데 그래도 한 판당 5분은 기본. 한 차례 한 차례 천천히 던전을 깨나가다 보면 스킬들이 좀 쌓이니까 그나마 메이플같이 사냥할 수 있게 되네요. 길드도 들어가고 마약 버프도 받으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
이럴 때 먹는 게 바로 점심. 메뉴는 초간단 비빔밥과 김치 삼겹살. 거의 4시간 만에 141레벨 달성했네요. 과정이 어지럽긴 했지만 유니온 효과는 역시 좋습니다. 이제 제로로 키운 이후 유통기한 다 돼가는 익성비를 먹여봅시다. 여기서 끝나면 제로를 선택한 이유가 없죠. 이렇게 익성비, 스토리로 렙업이 빠르니 익성비 받으면 제로한테 주면서 200렙을 찍어버리겠습니다. 그럼 내일 칼리 영상에서 보셨겠구나. 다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